네. 네. 올려봐줘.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들과 둘이 중앙아시아의 심장 카자흐스탄에 왔습니다.
Good morning.
택시를 타고 이동했는데 카자흐스탄의 거리 어떤가요? 아들과 단둘이 떠나는 여행은 정말 오랜만입니다. 어느새 훌쩍 커버린 녀석의 뒷모습을 보니 묘한 기분이 드네요. 대자연의 웅장함이 느껴지지 않나요? 예전엔 제가 손을 잡고 이끌어야 했는데 이제는 아들이 앞장서서 길을 찾고 제 짐까지 챙깁니다.
침블락 티켓 있습니다.
잠시 몸을 녹이러 카페로 갔습니다.
어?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hot.
아직 아메리카노. One 아메리카노. 네.
오늘 가볼 곳은 설산이 매력적인 침블락입니다. 침블락은 카자흐스탄 알마티를 상징하는 천산 산맥의 보석입니다. 도심에서 단 이십 분이면 닿을 수 있는 이곳은 중앙아시아의 알프스라 불리며 전 세계 여행자들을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 하늘로 향하는 길 총 세 단계의 곤돌라를 거쳐 해발 삼천이백 미터의 탈가르 패스까지 올라갑니다. 케이블카 티켓을 끊고 올라가 봅니다.
Комби one, Комби two close. One station only, Shymbulak, okay? Round trip.
어, round
Five thousand five hundred one ticket. Two ticket, okay?
Two ticket.
Two ticket.
침블락의 압도적인 스케일이 왜 중앙아시아의 스위스라는지 증명해 줍니다.
저희가 빙상 경기장이야. 시간 제한지 훨씬 좋아 찍게.
한국의 산과는 차원이 다른 거대한 자연의 벽이 하늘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조금 더 올라가면 멋있어.
도심에서 불과 삼십 분 만에 마주하게 된 비현실적인 만년설의 장관입니다.
말이 필요 없는 압도적인 위용입니다.
어, 여기서 저기 저기 저기서 갈아타.
메데우에서 출발해 처음 도착한 이곳은 해발 이천이백육십 미터 침블락 베이스 스테이션입니다.
저기서 갈아타나. 여기가 카페. 침블락.
총 세 단계로 나뉜 곤돌라 여정의 첫 관문인데요.
여기서 그때 커피 한 잔 먹었지.
정상인 삼천이백 미터로 가려면 이곳에서 콤비 원으로 갈아타야 합니다.
삼성 간판 없어졌네. 계약 끝났나 보다. 여기 춥다고만 여기 야, 야, 양털 저기 해놨잖아. <laughs> 양털.
하늘과 가장 가까운 길을 지나며 인간의 존재가 얼마나 작은지 새삼 실감하게 됩니다. 하늘과 맞닿은 이곳에 숨막히는 장관, 지금부터 영상으로 함께 확인해 보시죠.
네, 네, 네. 같은데.
드디어 침블락의 두 번째 관문, 해발 이천팔백사십 미터 지점인 콤비원 정거장에 도착했습니다. 정비 중이라 더 높은 곳까지는 닿지 못하는 아쉬움도 잠시, 눈앞에 펼쳐진 순백의 파노라마가 그 마음을 금세 달래줍니다. 정상은 다음 기약으로 미뤄두기로 했습니다. 오히려 이곳에 머물며 풍경을 더 깊게 눈에 담을 수 있어 다행입니다. 온 세상이 순백의 만년설로 덮여 있습니다. 투명하게 파고드는 차가운 공기가 폐부 깊숙한 곳까지 정화해주는 느낌입니다.
이 장엄한 자연 앞에서는 그 어떤 미사여구도 사치일 뿐입니다. 함께 본 이 눈부신 설산의 풍경이 우리 부자에게 잊지 못할 이정표가 될 것 같습니다. 자연이 주는 경외감이란 이런 거군요.
નીચે નીચે નહીં આવના.
이제는 아쉬움을 뒤로하고 다시 세상으로 내려가야 할 시간입니다. 내려가는 곤돌라 안에서 멀어지는 설산의 봉우리들을 다시 한번 눈에 담아봅니다. 비록 정상을 허락하지 않았던 오늘의 침블락이었지만 오히려 우리 부자에게 다시 돌아올 확실한 이유를 남겨준 것 같아 미련은 없습니다.
한 번 더 타고 내려가야 되잖아.
어, 잠깐 그럼 계산해 보면은 지상에서 저기 중턱까지 갔을 때 오천오백이고,
오천, 오천오백, 사천.
어, 그리고 여기 정상까지는 원래 그럼 두 번만 하면 되는 건가?
어, 원래까지 가는데, 어, 원래까지 사천, 사천인데, 어.
어, 우리가 짧은 거 어, 골라서 그렇죠? 그러면 만천, 왕복 만천.
왜냐면 여기 지금 이렇게 올라와서 다시 티켓 끊는 데 갖고 바로 콤비 투로 갈아타고 이렇게 갔거든.
어, 네. 응.
그러니까 오천오백 플러스 사천이란 얘기지. 구천오백 텡게. 여기 침블락 오면 비용.
아르바트 거리에 유심 파는 데 있을 것 같은데.
아니, 길거리도 있어.
어. 아, 왜냐면은 순지 때 좀 따로 떨어져서 행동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온천 그런 거 다 정보 알아봐야 될 것 같아.
아들의 넓어진 어깨 너머로 천샨의 만년설이 아스라이 멀어집니다. 대자연과의 짧고도 강렬한 만남, 우리 부자의 기억 속에 영원히 남을 것입니다. 카자흐스탄의 품에서 보낸 잊지 못할 기록, 여기서 마칩니다.